봉독해 드립니다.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음, 어느 말씀을 통해서 함께 은혜나기를 원한 게 성령 강림주일을 준비하면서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령 강림주일은 다음 주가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그런데 오늘부터 해서 한 삼 주 동안 이 성령 강림주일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소망해 봅니다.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을 때 제자들은 그들은 고기를 잡던 그 그물을, 배를 버려두고 심지어 부모를 떠나서, 형제를 떠나서 예수님을 따랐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혀가실 때 나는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장담했던 베드로도 다른 제자들도 뿔뿔이 흩어지고 도망쳤습니다. 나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자 내가 예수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떠나지 않겠다 했던 그들이 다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주셨던 말씀은 깡그리 잃어버렸어요. 기억하지 못한 겁니다. 분명 예수님은 말씀했습니다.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니 거기서 우리 만나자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것을 기억하지 못한 그들을 향해서 천사는 했던 게 뭡니까? 주님께서 약속했던 것을 기억하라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약속했던 것을. 그리고 갈릴리에서 만나자라는 겁니다. 그렇지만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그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물 위로 걸어온 걸 보고 귀신이다 할 정도였어요.
예수님이 부활하셨는데 다시 일어나셨는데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부활의 주님을 보았던 그 베드로도 했던 말이 뭡니까? 나는 고기 잡으러 가노라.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랬더니 우리도 갈게입니다. 마태 같은 사람은 물고기 잡아본 적이 없어요. 그는 세리였어요. 근데 물고기 잡으러 갈게, 우리도 갈게, 나도 데리고 가다오입니다. 다시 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함께 살고 예수님을 위해서 나아가겠다는 제자들이 모든 것 다 잃어버리고 옛 생활로 생업으로 돌아간 겁니다. 옛날로 돌아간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건 한 몇 년 하다가 다시 돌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앙은 주님 오실 때까지, 아니 내가 주님 만나는 그 순간까지 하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셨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지 삼 일 만에 다시 분명히 부활하셨어요. 그 주님이 사십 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하셨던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한번 상기시켜 보셨습니까? 기억해 보셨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정말 바삐 움직여 다니십니다. 그런데 주님이 찾았던 사람들은, 부활하신 후 찾아갔던 사람들은 군중이 아닙니다. 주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하셨단 말씀이 없어요. 늘 함께했던 세리와 창기들, 죄인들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그들을 찾아갔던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주님은 부활하신 후 믿음의 사람들, 특별히 제자들을 찾아갔습니다. 예수님을 버리고 배반하고 부활을 믿지 않고 흩어져서 옛 생활로 다시 돌아갔던 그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기 시작한 겁니다. 자기들의 모든 것을 쏟아부었던 예수님과 지난 삼 년 동안 함께 했는데, 동고동락 동숙을 했는데 그의 가르침과 불신앙으로 해서 허무하게 끝나버릴 것 같은 그들에게 부활의 주님은 항상 그들에게 찾아가 주셨습니다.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고 갔던 그 베드로에게 찾아가서 그 베드로와 함께하며 고기를 잡게 했고 생선을 구워두고 떡을 주면서 먹게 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도마는 내가 도저히 부활하신 주님을 믿을 수 없다 할 때 자신의 몸을 보이면서 손가락, 손을 보이면서 내 손가락을 가지고 내 손에 못자국에 넣어보며 내 손을 들어서 내 옆구리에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고 믿지 못한 자가 아니라 믿는 자가 되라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꺼져버린 그들의 신앙을 다시 회복시키는데 사십 일 동안 집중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신시킨 겁니다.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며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했다 했습니다. 그래서 삼 절에서 보니까 그가 고난받으신 후 또한 그들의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나심을 나타내사 했습니다. 부활하셨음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했습니다. 제자들에게 보이시며 그 다음에 뭐죠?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말씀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 복음, 제자들을 부를 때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했는데 그 사명을 잃어버리고 가고 있는 그들에게 찾아가서 다시 사명을 회복시켜주면서 베드로를 향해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으셨던 것처럼 다시 회복시켜 준 겁니다. 마태복음, 아, 요한복음 이십일 장에서 주님이 베드로에게 세 번씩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고 물으셨던 것은 베드로를 책망하기 위한 물음이 아니었습니다. 회복시키기 위한 물음이었습니다. 주님을 세 번씩이나 부인하고 좌절하고 포기하고 안 되겠다 주저앉은 그 베드로를 향해서 베드로야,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가 나를 사랑하지? 나도 너 사랑해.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쳐라. 내 양을 먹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시 회복시켜줍니다. 그 옛날 우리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니느웨로 가서 말씀을 전하라 했는데 니느웨로 가지 아니하고 다시스로 도망한, 욥바를 통해서 다시스로 도망한 그 요나, 우리 주님 물고기 뱃속에서까지 만나주시면서 다시 그에게 주었던 사명, 니느웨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그 사명을 다시 회복시켜 준 겁니다. 그처럼 부활하신 주님은 제자들을 만나서 그들과 함께하며 한 생명 생명마다 어루만지심으로 제자의 사역을 다시 회복시켜 주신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사 장, 일 장 사 절에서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도와 같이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했습니다. 소리가 너무 안 빨아들여요. 좀 봐봐. 아, 분부하여 이르시되 흩어진 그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다시 한번 그들에게 찾아가서 함께 했습니다. 포기하지 아니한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제자들이 다시 회복하시고 한자리에 모이게 하신 것은 예수님이 떠나가기 위해서입니다. 예수님은 이제 제자들을 함께했던 그 제자들과 제자들을 두고 이 땅에 남겨두고 떠나가게 됩니다. 사십 일도 아닙니다. 사흘도 아닙니다. 언제 다시 만날는지 모를 그 지경으로 떠나갑니다. 주님은 스스로 목숨을 걸고 제 길로 가버린, 목숨을 끊어먹던 가룟유다 외에 모두에게 함께 해주고 그들이 보는 그 가운데서 하늘로 올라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늘로 승천하신 자리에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중요한 약속을 합니다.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너희가 너희에게 아버지에게 약속하신 것이 임하리라 라는 겁니다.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했습니다. 분명 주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너희를 고아처럼 버려두지 않을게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제자들을 고아처럼 버려둔 것처럼 이 땅에 남겨두고 하늘로 구름 타고 올라가셨다라는 합니다. 그 주님께서 언제 다시 오실런지 기약도 없고 때도 없고 언제 올지 모릅니다. 이 오백여 형제들이, 제자들이 멍하니 하늘을 쳐다보고 있을 그때 우리가 또 버림받았구나 라고 했을지 모를 그때 천사들은 뭐라고 합니까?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너희가 하늘을 쳐다보고 있느냐? 너희 가운데 올라가신 이 예수는 너희가 본 그대로 너희가 본 그대로 다시 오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오겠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떠나가신 후에 제자들의 첫 번째 모습은 분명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그때의 모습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그들은 내 걸음아 나살래라고 도망쳤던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그들이 도망치지 않습니다. 부인하지 않습니다. 낙심하지 않습니다. 나 고기 잡으러 갈게. 나 다시 세금 받으러 갈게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립니다. 말씀대로 한 곳에 모여 한 마음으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린 것입니다. 어찌 보면 더 철저하게 헤어질 것 같고 기약도 없이 이 땅이 아니라 하늘로 올라가신 예수님을 본 그들은 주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다린 겁니다. 약속하신 성령님을. 주님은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겠다 할 때 지금 오늘 본문에서만 이 약속을 하셨던 게 아닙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라 했습니다. 보혜사를 보내주겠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 주님은 약속했습니다. 성령을 보내주겠다는 겁니다. 요엘서에서도 말씀하신 게 뭡니까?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장래의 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고 너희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며 했습니다. 성령을 보내주겠다라는 겁니다. 이것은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셨고 약속했었던 겁니다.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사야를 통해서, 에스겔을 통해서 주셨던 약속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는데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약속입니다. 그렇다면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이 말씀은 무엇입니까? 이 약속은 그 약속을 들었던 제자들이 한 것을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령을 사모하고 기다리고 간구했던 제자들, 성령이 오자, 말씀을 오자 갈급했던 그들이, 소원을 하고 간구했던 그들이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그들 가운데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성령이 임하자 초대교회에 있었던 그 놀란 역사가 시작된 겁니다. 그렇다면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릴 때 우리 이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 십이 절로 십사 절에 가서 보면 그 답이 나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십이 절로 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제자들이 감람원이라는 산으로부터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아멘. 약속이 주어졌을 때 제자들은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약속하신 대로 기다립니다. 너희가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받으리란 이 약속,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란 이 약속은 제자들에게만 주었던 약속이 아닙니다. 이 약속은 그 당시 제자들을 향해서, 그 당시 성도들을 향해서 주었던 말씀이라면 그 말씀은 오고 오는 모든 세대를 향해서, 오늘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주어진 동일한 약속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활주일이 지나면 주님의 약속하신 성령님, 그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하고 우리에게 역사하기를 기대하며 우리는 기다려야 합니다. 약속하신 것을 기다린 이후 제자들이 뭐였습니까? 그들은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면서 그들이 했던 것이 무엇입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고 우리가 충만히 임하기 위해서 할 것이 무엇인지를 잡을 수 있습니다. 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그들은 한 곳에 모였습니다. 오늘 십사 절을 다시 한번 보세요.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했습니다. 어, 여기 성경에서 보면 정말로 그들은 한 곳에 모여서 있습니다. 그들이 한 곳에 모여서 같이 기도하기에 힘쓴 것입니다. 마음을 같이 해서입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한 기도의 제목이 무엇일까요?
그 기도의 제목은 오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제목이 되기도 합니다. 제자들이 기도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약속하신 것을 주옵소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는 기도할 때 늘 무엇을 붙잡고 기도해야 합니까? 성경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해야 합니다. 허공을 치는 기도, 내 소원, 내 마음, 내 뜻을 구하는 기도가 아니라 성경의 말씀을 붙들고 말씀에서 약속하신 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들은 약속하신 성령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성령을 달라고 기도하기 위해서 한 곳에 모였습니다. 마음을 같이 했습니다. 같이 기도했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은 우리에게 오시면 좋고 안 오셔도 무방이다. 그게 아닙니다. 제자들의 삶을 보십시오. 제자들이 성령 충만함을 받을 때와 성령을 힘입지 못할 때의 차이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내가 주님과 함께 가겠습니다. 내가 죽는다 할지라도 주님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이거 베드로의 진실한 고백이었어요. 그 삶의 고백이었어요. 그의 사랑의 표현이었어요. 그랬던 베드로도, 그랬던 베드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그때 성령님을 힘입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했던 그는 적은 여인에게도 계집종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여인에게도 나는 그를 모른다라고 부인하면서 갔습니다. 그렇지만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을 때 성령 충만함을 입고 나서 제자들이 어땠습니까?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대제사장들을 향해서 너희가 죽인 너희가 죽인 그 예수가 곧 하나님의 아들이었다고 담대히 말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기도하자 할 때 기도하지 않았던 베드로예요. 야고보예요. 요한이에요. 겟세마네 동산에서 주님이 했던 게 뭡니까? 나와 같이 기도하자. 너희가 나와 함께 한시도 깨어 기도할 수 없느냐라고 탄식하면서 기도해야 하자라고 했는데 그들은 기도하지 않았던 그들이 오늘 본문에서는 뭡니까? 마음을 같이 해서 한 곳에서 기도한 겁니다. 오늘 십이 절로 십사 절에서 보니까 거기에 모인 사람들이 백이십여 명이나 됩니다. 그런데요, 여기 백이십여 명, 십오 절에 보니까 모, 어, 모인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 했는데, 이들이 함께 기도할 때, 같이 합심해서 기도할 때 그들은 최소한 십 일 이상을 기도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십시다 라고 금요 기도의 시간도 있다고 합니다. 마음을 같이 기도하십시다. 그들은 작정 십 일 기도가 아닙니다. 그들은 약속하신 것을 주실 때까지 기도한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한두 번 하고 마치는 작정 기도가 아닙니다. 약속하신 것을 받는 그날까지 기도해야 합니다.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도했더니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가 그들 가운데 임했습니다. 오순절의 성령의 역사가 임한 그 이후에, 그 이후에 그들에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났습니까? 우리 주님이 꿈꾸었던, 우리 아버지가 꿈꿨던 교회의 모습이 그들을 통해서 태동되고 그들을 통해서 형성되고 그들을 통해서 나타난 겁니다. 저와 여러분은 지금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섬기고 사는 믿음의 거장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한 이 교회, 어떤 교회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사람의 구미를 당기고 사람의 흥미를 남겨주는 교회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 원하신 그러한 교회의 모습, 우리 주님이 꿈꿨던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성령님을 힘입어야 합니다. 성령님을 힘입기 위해서, 성령님의 충만함을 경험하기 위해서 우리는 마음을 같이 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한 곳에 모여서 마음을 같이 해서 전혀 기도에 힘쓰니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이 복된 시간 기도하였기 때문에 그들은 은혜 차원을 더 뛰어넘어서 구속의 역사를 이루기 시작했고 하나님의 교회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약속을 받고 제자들은 예수님과 헤어짐을 통해서 서글픔이 아니라 아픔이 아니라 보여진 너희에게 성령을 주리란 그 말씀을 붙들고 성령의 역사가 이루어진 것을 경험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는 성령과 함께 태어났습니다. 교회는 성령을 통해서 세워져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이 함께하지 않는 교회는 제대로 세울 수도 없고, 성령이 함께하지 않는 교회는 주님이 꿈꾸는 교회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제 오순절 성령 강림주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성령 강림주일은 올해 오월 이십팔일 다음 주입니다. 이때 우리가 초대교회 심령으로 초대교회의 마음을 가지고 다시 한번 기도해 보십시다. 정말로 성령 강림함을 통해서 사람들이 변하고 불신자들의 감당하지 못했던 초대교회의 역사가 우리 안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더 나아가서 초대교회의 역사가 우리를 통해서 일어남을 통해서 사도행전 이십팔 장이 아니라 이십구 장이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한 교회 안에 있고 한 주님 안에 살아갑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있는 우리인 성도가 오늘 우리가 해야 할 것이 뭡니까? 주님이 약속하신 것을 들었으면 그 약속이 내 것으로 삼으십시오. 주님의 약속은 나와 상관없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약속은 그 당시 제자들에게만 주었던 약속이 아니라 성경의 많은 그 말씀의 약속이 오늘 신앙생활하고 있는 나에게 주신 약속인 줄 붙들고 그 약속을 의지하며 우리도 기도할 때 기도하고 마음을 같이 할 때 같이 하고 힘써서 간구함을 통해서 성령을 덧입고 주님이 꿈꾸시는 그 교회의 역사를 우리를 통해서 형성되고 회복시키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